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들이 세상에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최고의 두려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단연코 죽음이라는 것일 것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약간의 차이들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죽음이라는 것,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미지의 세계에 있는 데다가 거기다가 또 이 세상을 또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친구들을 다 놓아두고 거기다가 조금 뭐 권력 갖고 돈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 천국 같은 이 세상 놓아두고 죽는다고 하니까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겠죠. 공황장애가 장애가 심한 사람들은 사람 앞에 아예 나가지도 못합니다. 문 밖에 아예 나가지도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참 정말 엄청난 예, 그 우리 삶을 송두리째 뒤집어 버릴 수 있는 것인데, 이 죽음이라는 이 공포보다 더 큰 것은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 죽음이라는 공포 때문에 한 명도 빠짐없이 예수님이 체포될 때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해 버렸습니다. 그게 뭐 의식적으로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니고 아예 자동으로 그냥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해 버린 것입니다. 다리야 나 살려라 하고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만큼 죽음이라는 공포가 대단했던 거죠. 왜? 평소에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계속 죽이려고 작정을 했었고 준비했었고 평소에도 여러 번 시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체포되면 백 퍼센트 죽는다. 이게 누구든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이야기는 삼척동자도 다 알 일이라고요. 그러니 제자들은 우리도 체포되면 죽는다. 이게 공식이 딱 성립되는 거예요. 체포, 죽음. 이게 딱 공식이 성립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뭐 생각하고 뭐, 뭐 앞뒤 재고할 겨를도 없이 그냥 도망가 버린 거예요. 다 도망가 버린 거죠. 그만큼 죽음이라는 게 두렵고 무서운 실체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이 이런 도망자의 비겁자에 불과했던 제자들이 후에 죽음에 개의치 않고, 아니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도 않고 도리어 제자들을 죽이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걸 보죠. 산헤드린 공회의 신문대 앞에 섰을 때 도리어 그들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부활을 증거하고 천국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비겁자고 도망자였던 제자들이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뭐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이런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이 생겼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 수 있고 또 죽어도 다시 사고 또 죽어도 다시 살 수 있다면 누가, 누가 죽음을 두려워하겠냐고요. 그렇죠? 한 번 죽으면 다시 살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죽어도 다시 산다. 그런데 누가 두려워하겠어요? 두려울 게 아니고 그것도 한, 한편으로 보면 재밌는 거죠. 신나는 거죠. 그래, 죽이려면 죽여봐. 난 다시 살 거니까. 그럼 뭘 두려움이 있겠어요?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거거든요. 죽으면 끝이거든요. 죽으면 다시 살 수 없거든요. 그래서 두, 죽음을 두려워하는 거죠. 다시 살 수만 있다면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죠. 아니, 한번 죽여봐. 난 다시 살 거니까. 도리어 큰 소리 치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제자들이 그렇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죽음이 끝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어, 죽음도 이기시네? 죽어도 다시 살 수 있네? 이 소망이 생기니까 전혀 두려워하지 않은 거죠. 죽이려면 죽여봐라. 도리어 큰 소리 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핍박하려는 사람들이 도리어 더 공포를 갖게 돼요. 아니, 저놈들이 왜 비겁자였는데 도망자였는데 왜 저렇게 됐지? 이유가 뭐지? 우리가 모르는 뭐 특별한 뭔가가 있나? 도리어 핍박하는 사람들이, 죽이려는 사람들이 공포심을 갖게 돼요. 두려움을 갖게 되죠. 그들이 안절부절 못하게 되는 거죠. 이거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막 체포만 하려고 해도 막 도망가던 이 제자들. 그런데 이제 도리어 종교 지도자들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당황하고 두려워하게 되고 공포감을 갖게 될 정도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기만 하면 전혀 다른 삶, 삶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변화된 모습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만 보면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죠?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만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왜 못 만났고 왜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은 왜 예수님을 만났을까요? 예수님께서 여인들을 너무 편애하셨을까요? 제자들한테 배신감 느껴가지고 이놈들 골탕만 한번 먹어봐라 이랬을까요? 아니죠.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여인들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먼저 만났고 제자들은 왜 여기까지는 못 만났는지, 물론 이제 우리가 잘 알듯이 이후에 제자들도 변화돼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만 보면 제자들은 절대 만날 수 없는 상황이고 여인들은 반드시 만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던 거죠.
우리 모두 다 제자들과 같은 모습은 버리고 여인들과 같은 모습을 갖춰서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 기적의 삶, 부활의 삶 살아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멘.
그것은 예수님을 사모하고 만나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일 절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 여인들은 얼마나 사모했고 또 얼마나 만나려고 시도했는지 모릅니다. 일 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사모했는지가 소개되고 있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을 믿고 이 여인들이 기다린 게 아니에요. 이 여인들도 아직 부활의 예수님을 정, 정확히 알지도 못했고 그런 생각도 못했어요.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에 죽으시니까 그 죽음이 슬펐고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예수님의 그 시체에 향품이라도 발라드리고 마지막이라도 잘 보내드리고 싶은 이런 소망, 이런 그 간절함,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온전한 믿음은 아니에요, 솔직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은 예수님을 만나려는 소망을 갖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을 만나려고 시도했던 것이죠. 이 절에 보면 움직일 수 없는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에는 움직이면 안 돼요. 예, 음, 이 안식일에는 뭐 물건을 들고 또 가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여인들이 준비한 게 뭐죠? 향품을 준비했어요. 향품. 이게 상당히 고가거든요. 여인들은 예수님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이런 향, 귀한 향품, 예, 아주 값비싼 향품까지 준비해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던 거죠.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활의 예수님을 기다리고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 그런 믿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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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한의 믿음은 있었던 거예요. 아직 너무나 형편없는 것 같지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었는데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만나려는 소망이 있었다는 거죠. 제자들은 예수님 버리고 도망갔지만 이 여인들은 예수님을 만나려고 사모했고 만나려고 노력했다라는 거죠. 이 절에 보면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새벽같이 달려갑니다. 어디로? 무덤을 향해서. 그만큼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만큼 소망했다는 거예요. 움직일 수 없는 안식일에는 움직이지 못했지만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새벽같이 달려간 거죠. 사실 뭐 우리말에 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죠. 처음부터 뭐 대단하면 좋겠죠. 처음부터 정말 위대한 모습을 보이면 좋겠죠. 그래도요, 그렇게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아주 작은 거라도, 한 걸음이라도, 아니 마음부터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마음을 받으시고, 그리고 이 제자들, 이 여인들처럼 새벽같이 뛰쳐나오는 그 모습을 예수님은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여인들을 먼저 만나주신 거라는 겁니다. 누가 봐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더 가깝죠. 삼 년을 따라다녔는데. 그리고 이후에도 제자들이 또 예수님의 일을 감당하잖아요. 물론 여인들도 뭐 많은 일을 감당하지만 더 크게 일을 감당할 사람들은 제자들이에요. 그러나 제자들이 먼저 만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이 더 먼저 만났고 이 여인들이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주죠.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 예수님도 사랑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나타내 주겠대요.
아멘.
예수님을 보여주겠대요.
아멘.
누구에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에게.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여인들이 예수님을 사모했어요. 그래서 향품을 준비하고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새벽같이 달려가죠. 이게 사랑의 모습 아닙니까? 이게 사랑의 증거가, 증거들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아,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불완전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모한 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한 걸음부터 시작되는 거죠. 겨자씨만한 믿음 같지만, 흔적 아직 겨자씨보다도 작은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믿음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 제자들이 이때 뭐 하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지금 한 곳에 모여서 슬퍼하고 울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제자들이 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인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님을 사모했고 예수님을 만나려고 시도했던 거죠. 제자들은 그저 슬퍼하고 울고만 있었어요. 아마 자괴감이 들었겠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것에 대한. 삼 년을 따라다닌 제자라고 큰소리 뻥뻥 쳤는데 평소에도 사람들이 몰려오면 내가 예수님의 제자거든? 그러면서 막 교통정리하려고 그러고 막 큰소리 치려고 했, 했었잖아요. 이들의, 이런 이들이 지금 형편없는 모습을 보이자 스스로 아마 자괴감이 들었을 거예요. 스스로 참 너무 형편없는 자신의 모습 속에 자신도 자신이 미웠을 거죠. 그래서 슬퍼하고 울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신 것도 슬프고 자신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한 것에 대한 것은, 것은 더 슬프고 그래서 슬퍼하며 울고 있었던 거죠. 그러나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됩니다. 슬퍼하고 울고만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예수님을 찾아 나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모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다시 한번 은혜를 달라고 예수님을 찾아 나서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슬퍼 울고만 있지 말고 여인들처럼 예수님을 만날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면서 기회가 닿는 대로, 아니 기회를 만들어서 새벽같이 달려갔던 여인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려고 항상 십자가 앞으로 달려가고 예수님 만나려고 정말 모든 걸 다 제쳐놓고 제일로 달려가 반드시 예수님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사모하고 준비하여 만납시다.
준비하여 만납시다. 네, 우리가 사모하고 준비하고 또 시도하면 예수님은 반드시 만나 주십니다. 두 번째 여인들이 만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방법이 없어도 대책이 없어도 믿음으로 나아가면 반드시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절에 보면 여인들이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새벽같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달려가죠. 근데 예수님을 만날 무슨 방법이나 대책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냥 무작정 달려간 거예요. 그냥 무작정 간 거예요. 우리나라는 뭐 요즘에는 뭐 대부분 다 화장을 시켜서 뭐 납골당이나 뭐 이렇게 하지만 옛날에는 옛날 매장할 때는 어디에 매장을 하죠? 관에 넣어서 땅 속에 집어넣죠. 근데 이스라엘은 땅 속에 넣지를 않습니다. 굴을 팔고 그 굴에 예, 예, 시체를 넣고 그리고 돌로 이제 굴을 예, 막는 겁니다. 대체적으로 뭐 개인 그 묘소도 있지만 예, 이스라엘 쪽에서는 대체적으로 그게 가족묘입니다. 가족. 가족묘죠. 이제 돌로 막아놓고 또 다음 가족이 이제 죽게 되면 예, 돌을 열어서 또 그 가족에 같이 매장을 하고 그리고 또, 예, 또 돌을 닫고 보통 뭐 이런 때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예, 무덤이 우리하고 좀 틀리죠. 근데 큰 돌을 갖다가 막아놨어요. 근데 여인들이 뭐 힘도 없고 여인들이 뭐, 예, 뭐 아무리 여인들이 좀 힘이 없는 여인들이라도 한 백 명씩 달려붙으면 뭔가 좀 일이 되겠죠. 예. 여인들도 뭐 같이 힘을 모으면 뭐 돌 굴리면 뭐 굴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여인들은 지금 몇 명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 여인들이 무슨 뭐 천하장사가 아닌 이상 어, 예? 무슨 뭐 그냥 뭐 이 미터 크기에 뭐 몇백 킬로 나가는 뭐 거구가 아닌 이상 이 돌을 옮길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은 아무 방법도 없고 대책도 없는데 그냥 달려가요.
물론 이 여인들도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니 뭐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그 굴을 돌려낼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근데 그럴 수 없어요. 왜? 그 무덤은 지금 로마 군병이 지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설사 천하장사를 데리고 가도 돌을 굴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무덤도 가까이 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무덤을 찾아가도 멀리서 볼 수는 있지만 안으로 들어갈 방법도 없고 또 가까이 간다 할지라도 돌을 굴릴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그러니까 이건 이중 삼중으로 도저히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과 기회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달려가요. 그런데 찾아가요. 그런데 향품을 준비하고 새벽같이 달려간다니까요. 사람들은 지레짐작으로 포기하고, 아 이건 안 되는 일이야 하고 예, 포기할 때가 참 많습니다. 물론 그런 게 인생의 지혜일 때도 있습니다. 안 되는 거, 올라갈 수 없는 나무를 괜히, 괜히 뭐 쳐다보기만 한다고 뭐 되는 건 아닙니다. 솔직히. 포기할 건 일찌감치 포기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도 진짜 사모하는 거라면, 진짜 진짜 소원하는 거라면 쳐다보기라도 하게 돼 있어요. 달려가기라도 돼, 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 세월호 사건 때 예, 어차피 내가 가도 뭐 잠수복 입고 뭐 잠수해가지고 내가 구조할 수도 없으니까 그냥 나 서울에 있을게. 이러는 가족이 있을까요? 특별한 사정이 있는 사람은 그럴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의 모든 부모들은, 가족들은 아무 방법 없어도 본인이 무슨 뭐 어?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구조하거나 뭐 방법 없어도 무조건 어디로 달려갔죠? 다 목포 앞바다로 달려간 거예요. 방법 없어요. 자신들이 간다고 뭔가 뭐 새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도, 그래도 부모는, 사랑하는 가족들은 그래도 가는 거예요. 최대한 가까이 가는 거예요. 최대한 가까이 가서 살아나기를, 구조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게 부모 마음 아니에요? 그게 사랑하는 사람들 마음 아니에요? 바로 이 여인들이 그런 거예요. 도저히 무덤 속에 접근할 수도 없고 무덤에 돌을 열고 돌을 밀고 무덤 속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만날 방법도 기회도 대책도 하나도 없지만 그냥 달려가는 거예요. 이유가 뭐죠? 너무 사랑하니까, 너무 사모하니까 앞뒤 안 가리는 거죠. 아니, 앞뒤 안, 안 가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앞뒤 가리면 뭐 어차피 가봤자 로마 군병이 지키는데 뭐 괜히 우리까지 다 잡혀가지고 체포돼서 우리까지 죽을지도 몰라. 사실은 이게 제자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슬피 우는 거예요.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자신의 모습도 부끄럽고, 또 여전히 로마 군병이 지키고 있으니까 또 체포될까봐 여전히 가지도 못하는 자신들이 또 너무 슬프고 자괴감이 들 정도죠. 그래서 제자들은 지금 모여갖고 슬피 울고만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인들은 달려가죠. 여인들은 달려갑니다. 앞뒤 안 가려도, 아무 방법 없어도, 대책이 없어도 달려가지요. 예수님은 바로 그 마음을 받으신 겁니다. 작은 것 같아도, 막무가내 같아도, 대책이 없는 것 같아도 그래도 그 마음을 받으신 겁니다. 그 마음 말입니다.
아멘.
사랑하면 멀리서라도 보고 싶은 거예요. 그냥 만날 수 없으면 멀리서라도 말입니다. 그냥 지나가는 뒷모습이라도 한번 보고 싶은 거예요. 그게 사랑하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이라고요.
아멘.
여인들은 바로 그런 마음을 가졌던 거죠. 잠언 팔 장 십칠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을 간절히 찾으면 예수님은 반드시 그에게 만나 주십니다. 그에게 보여주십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사모했고 만나기를 소원했더니 부활하신 예수님이 진짜 예수님 여인들 앞에 나타났던 거예요.
아멘.
여인들이 예수님을 찾은 건 아니에요. 만, 어떤 뭐 방법이 있어서 찾은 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여인들을 만나 주셨어요. 자신을 보여주셨어요. 왜? 이 여인들이 그런 소원을 가지고 있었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랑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간절히 찾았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여인들처럼 설사 방법이 없어도, 설사 뭐 아무 대책 없어도, 아니 너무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 같아도 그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그래도 주님을 간절히 찾는 마음으로 그래도 예수님을 한 걸음이라도 더 가까이 다가가서 만나려고 시도하고 노력하고 또 그렇게 헌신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어서 반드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찾고 찾으면 반드시 만납니다. 예, 예수님 찾는데 만나지 못하는 사람, 그것은 본인이 찾지 않은 것입니다. 잘못 찾은 것입니다. 딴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진짜 진정으로 간절히 찾았다면 누구든지 만나게 돼 있어요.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그런 마음 갖고 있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불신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
불신하면 절대 예수님 만날 수 없습니다. 십 절 보십시오. 우리 십, 음, 십일 절. 십일 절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은 예수의 살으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제자들은 뭐 했어요? 여인들은 예수님 사모하고 만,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는데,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달려갔어요. 그랬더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자들은 그곳에 모여가지고 깊숙한 곳에 숨어가지고, 예, 숨죽여 모여가지고 뭐 하고 있었어요? 슬피 울며, 예, 슬퍼하며 울고 있었어요. 또 들킬까봐 하여튼 뭐 그것도 큰 소리도 못, 큰 소리도 못 내고 입 막고, 예, 문 꽉 닫고, 예, 그리고 울고 있었던 거예요. 슬퍼하며. 하여튼 여인들이 찾아가지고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어요. 슬퍼할 필요 없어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도 만날 수 있어요. 여인들이 이렇게 전해주자 제자들은 뭐 했다고요? 십일 절 하반절. 여인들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걸 듣고도 뭐 했다고요? 믿지 아니했어요. 믿지 않았어요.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 자신들은 예수님 버리고 지금 슬퍼하고 울고 있으니까 지금 자신들도 지금 예, 힘은 다 빠지고 뭐 제정신이 아니죠. 이 여인들도 똑같이 생각했어요. 아, 이 여인들도 너무 예수님을 보고 싶으니까 헛것을 본 모양이다. 꿈을 꾸든지 귀신을 본 모양이다. 뭐 이거 환상을 본 모양이구나. 야, 너무 예수님 사모하니, 사모하다 보니까 저런 현상이 벌어진 것 같구나. 이렇게 치부한 거예요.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아무도 안 믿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전해준 말들도 있거든요. 이것도 전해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안 믿어요. 아무도 안 믿어요. 믿지 아니했다. 오늘 성경에 소개되고 있죠. 그러니, 그러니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 만날 수 있어요? 만날 수 없죠. 당연히 못 만나죠. 불신하는데 예수님 만나요? 안 믿는데 예수님 만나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모했던 여인들은 만날 수밖에 없었고, 사모하기는커녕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전해줘도 믿지 못하는, 믿지 않는 제자들은 당연히 예수님을 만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잘 알듯이 제자들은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리고 여인들과 이제 마리아가 또다시 생생하게 자신들이 만났던 사건들을 이야기를 해주죠. 무덤에 찾아갔더니 무덤은 빈 무덤이고, 예, 거기 어떤 젊은 청년이 나타났는데 거기 천사였, 천사였죠. 천사가 예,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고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이야기 예, 우리에게 전해줬고, 그리고 이렇게 오다가 예수님 만났다, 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런 말씀도 전해주더라. 갈릴리로 가서 너희, 너희를 또 만나게 될 거라는 말씀도 전해주더라. 뭐 이, 이 모든 것들을 다시, 다시 재방송하고 다시 또, 또 재방송 몇 번 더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제자들도 아, 이 여인들이 잠시 그, 그 환상을 보거나 뭐 꿈을 꾸거나 뭐 귀신을 본 게 아니고 이게 진짜일 수도 있겠구나. 왜 너무 생생하게 이야기를 하고 너무나 막, 막 침튀기하면서 막 너무나 열정적으로 이야기하니까, 너무나 큰 기쁨을 가지고 이야기하니까, 왜 이 여인들도 자신들처럼 슬퍼하고 예수님이 죽으신 거에 대해서 슬퍼하고 또 이랬었는데 이 여인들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니까 막 기쁨이 솟아나고 막 얼마나 소망이 생겼겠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제자들이 봤을 때 이건 뭔가 있긴 있는 모양이다. 근데 이러면서 듣고 또 듣고 또 듣다 보니까 이들도 이제 아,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되죠. 그리고 이후에 이제 이들, 이들도 이제 그런 소망을 갖고 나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예, 그래? 그럼 우리도 한번 만나야 되지 않겠어? 뭐 이런, 예, 이런 마음이 갖다 보니까 또 그들 가운데 예수님이 모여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예수님은 나타나십니다.
아멘.
믿음 없는 사람한테는 절대 나타나시지 않습니다. 불신하는 사람에게는 예수님 절대 나타나시지 않습니다.
아멘.
물론 불신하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께서 전도자를 보내십니다. 간증자를 보내십니다. 예수님을 만난 여인들을 제자들에게 보내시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믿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지만 불신하는 사람들에게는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볼 수 없어요. 나타나도 볼 수 없어요. 본인들이. 눈을 감고 있는데 어떻게 봐요? 볼 수 없는 거죠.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가 다시 한번 만나야 됩니다. 이미 우리가 만났고 예수님과 동행하지만 또다시 만나야 돼요.
아멘. 아멘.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예수님과 점점 멀어지게 되고 예수님이 보이지 않게 되고, 제자들도 예수님 열심히 잘 따랐지만 지금 한순간 이렇게 됐잖아요. 놓치는 건 한순간입니다. 잃어버리는 건 한순간입니다. 우리 모두 다 여인들처럼 예수님을 사모하고 방법 없어도 대책 없어도 그저 예수님 조금이라도 한 걸음 더 나아가 가까이 한 번이라도 더 보려는 마음, 이런 소망, 이런 소원을 가지고 불신은 버리고 우리 예수님을 간절히 소망하고 또 사모하고 또 사랑해서 반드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 부활의 기적과 부활의 능력 속에, 부활의 놀라운 기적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그래서 정말 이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고 우리 가정이 살고 우리 교회가 살고 우리 한국교회가 살고 이 나라의 민족도 살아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며 나갈 때.